어, 오늘은 그 피씨디렉트 좀 한번 간만에 한번 봅시다. 음, 피씨디렉트가 보면 여기가 S 보이죠? 여기 십이월 이십일, 여기가 아마 그 권리락일 겁니다. 여기 권리락하고 여기 일월 달인가 언젠가 여기 그 배당 그 무상증자 일 대일 무상증자 했죠. 그 주식 한 개씩 더, 더 줬다고. 그게 제가 그 한번 말씀드렸듯이 얘네들이 이십사 년 이렇게 여기 권리락하고 뭐 일월 달에 무상증자 이게 계속 이렇게 매집을 했잖아요. 이거는 누가 봐도 매집인 게 보이지 않습니까? 이거는 뭐 바보 아니고서야 이렇게 매집이 보이거든요. 그러면 얘네들이 자 보세요. 생각을 한번 잘 해보세요. 이거, 이거 별거 아닌데 이 생각 못 하시는 분들 있어요. 무상증자고 쭉 그 왜 얘네들이 매집을 했을까요? 여기 어차피 무상증자를 하는데. 자 보세요. 내가 백 개를 들고 있으면 막 이렇게 모집을 하잖아요. 그럼 무상증자 하나 하잖아요. 그럼 백 개가 이백 개 되잖아요. 그럼 내가 이백 개가 있으면 사백 개 되고 사백 개가 있으면 팔백 개 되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많이 들고 있을수록, 많이 들고 있을수록 내가 나 많이 벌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일단은 얘네들이 쭉 매집을 한 거예요. 이렇게 무상증자를 더 받기 위해서 저가 받으니까. 예. 자, 그리고 권리락이 발생을 하고 이제 일 대일 일월 달인가 언제 받았겠죠. 그리고 나서 쭉 이래 주가가 조금 조금씩 빠집니다. 왜냐하면 얘네들이 어차피 손을 안 대니까 이렇게 쭉 흘러내려, 흘러내릴 수밖에 없어요. 원래 주식이라는 게. 그러다가 오늘 갑자기 얘네들, 얘네들 여기 거래량을 터뜨린 또 잔대 한번 빡 뽑았죠. 이게 무슨 얘기냐면 너희들이 짜투리 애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? 틀림없이 너희들이 야 소액이든 어쨌든 가지고 있는 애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걔네들이 이거를 가격을 쭉 올려버리면 얘네들이 어떡하겠어요? 무상증자 받았잖아요. 자기들도 백 개가 있으면 이백 개가 됐을 거 아닙니까? 더 생겼을 거잖아요. 그러면 가격이 쭉 오른 순간 얘네들 팔아요. 저거가. 왜냐하면 저건 어차피 한 주씩 더 받았으니까. 요때 팔면 이 등이니까 쭉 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이게 요 팔고 요렇게 또 매집, 매집을 하는 거죠. 이게 매집봉이거든요. 매집봉이 생겼어요. 그러면 이렇게 뚝, 뚝 좀 이렇게 또 쭉 이렇게 횡보를 할 거예요. 그러다 또 매집하고. 왜, 왜냐면 주식이라는 게 장난을 치려고 하면, 장난이라기보다 뭐 세력들이 자기들을 가격을 펌핑을 하고 올리려고 하면 결국은 내가 이 주식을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가지고 있어야만 이게 올릴 수 있을, 있거든요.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. 주식을 다 들고 있어야 내 마음대로 하기 쉽지. 내가 그럼 주식을 뭐, 뭐 백 개 중에 열 개만 들고 있는데 이게 되겠어요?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요렇게 쭉 올리, 이렇게 매집을 자꾸 하는 거예요. 모으고 있는 중이에요. 너희들 무상증자 받은 거 다 토해내라. 조금 올랐으니까 팔아라. 이렇게 또 U자로 이렇게 쭉 횡보시키고 또 봉을 띄우겠죠. 이, 이 언제까지 갈지는 모릅니다. 또 띄우겠죠. 그러니까 얘네들이 저거가 아, 다 됐다. 이제 나는 이제 준비가 다 됐으니까 이제 뻥튀기 해가지고 돈을 벌어 먹어야 되겠다. 이렇게 생각하면 이제 이슈를 터뜨리면서 그러면 요쪽에 거래량하고 캔들 모양하고 이런 패턴들이 나올 겁니다. 그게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패턴들이 뭐 그런 패턴들을 체크를 하면서 내가 이거를 뭐 얼마에 팔고 뭐 얼마에 팔고 얼마에 팔고 이렇게 하거든요. 근데 선생님들 이거 내가 뭐 이거 뭐 좀 혹시 뭐 본인이 파는 거는 자기 마음이지만요. 제가 볼 적에는 칠천 원 뭐 이래 팔천 원 이래 안 가겠어요. 어. 여기 피보나치를 이렇게 지지저항도 다 꺼놨지만 피보나치를 쭉 이렇게 꺼보면 최소 최소 구간이 내가 볼 때는 팔천 원. 그리고 이게 횡보 기간이 길면 길수록 좋습니다. 횡보를 하면 할수록 더 많이 올리니까 옛날에 그 삼부토건 기억하실 겁니다. 삼부토건처럼 이렇게 쭉, 삼부토건은 사실 너무 길었지만은 이렇게 쭉 횡보하면 결국은 뭐 이백 퍼센트, 삼백 퍼센트, 뭐 사백 퍼센트, 오백 퍼센트 얘네들은 좀 많이 올라가지 않겠습니까? 그 일단 이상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